안녕하세요. 달리는 남자입니다. 주 20시간이 다음 주 토요일부터 폐지되는 공지사항이 올라왔습니다. 공지사항 들어보시죠. 오는 2021년 4월 24일 토부터 커넥터님의 운행시간을 지금과 같이 일괄적으로 제한하지 않고 커넥터님이 운행시간을 초과할 경우 개별적으로 안전 운행을 당부드릴 예정입니다. 적정한 시간을 초과하여 무리하게 운행할 경우에는 건강상태를 설문하고 결과에 따라 운행을 일시적으로 중지할 수 있도록 개인별 맞춤 대응할 계획입니다. 변경사항 적용일 2021년 4월 24일 토 내용 주간 운행시간 정책 변경 기존 시간 20시간 내 일괄 제한 변경 일괄 제한을 해제하고 개인별 안내 및 건강 체크를 통한 안전운행 지원.
운행 운행시간
감사합니다. 4월 20일 이후의 배민커넥트 변화. 여러분은 어떻게 바뀔 것 같습니까? 배민라이더스, 인력풀, 전투콜 복귀, 단가 하향.
베커
일단 다양하게 나뉘겠지만 지켜봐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리는 남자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트 가자.